네, 음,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드디어 그 제가 시킨 그 굿즈들이 왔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음, 사실 제가 우편으로 이렇게 했는데 제가 다른 건 줄 알고 우편을 열어버렸어요. 아이고, 보시면 이게 우편인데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편이 이렇게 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다른 건 줄 알고 바로 뜯어버려가지고 지금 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내용물을 보진 않았으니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지금 이게 뭐가 있냐면 떡매들, 이렇게 남준 오빠, 태형 오빠, 지민 오빠 이렇게 전체 이런 식으로 총 하나, 둘, 셋, 넷, 네, 네 장 왔고 단면입니다. 음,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거. 나오고 이거, 이거는 포토카드인 것 같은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덕담 같은 애 있는 거, 음, 덕담 같은 애 있는 것 같고, 아, 음, 여기 생일 적혀있네요. 음, 남준 오빠. 음, 이렇게 포토카드가 있고, 네, 포토카드가 있고, 그리고 이거는 동성이랑, 아, 이거는 스티, 스티커들 같은데 이거는 다 스티커 같네요. 음, 하나씩 볼까? 어머나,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석재 오빠 거. 음, 이거는 스티커, 이것도 스티커 맞네요. 태형 오빠, 윤기 오빠, 지민 오빠, 어, 석재 오빠, 지민 오빠, 이거 지민 오빠, 이거는 정국 오빠하고 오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왔는데 이거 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뜯고 왔어요. 이렇게 슬로건도 보내주셨네요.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좀 심심해서 저희가 이것도 이렇게 주문했는데 이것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따로 온 건데, 아이고 아이고, 아! 좀 뜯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데 안에 있는 거는 랜덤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정국님이랑, 응? 아이린님이 여기 왜 있는 거지? 당연히, 다행히 이거는 방탄소년단인 것 같은데 이거 두 개는 왜 도대체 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거는 다른 팬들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방탄소년단 굿즈나 포카드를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 좀 실망스러웠던 건 이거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딸려와가지고 내가 되게 방탄소년단 멤버가 이렇게 있는 줄 알았는데 속임수였더라고요. 뭐 제가 이거 인터넷상에서 따로 산 건 아니고 여러분들 이게 불법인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려고 문구점 비, 비공구 굿즈를 산 거예요. 이런 거는 비공굿에다가 이렇게 불법 같은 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사지 마세요. 이런 거 이렇게 딸려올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안 좋은 점을 말씀해드리려고 이건 그냥 산 거고요. 안녕.